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세상에, 두 분께서 이렇게 직접 찾아와 주시다니. 저 공허 분쇄자들이 제 기지를 두들겨 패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대로는 오래 못 버틸 겁니다. 저놈들을 직접 처리하고 싶지만 전 기지에 난 화재를 진압하는 것만으로도 벅차네요. 이 요새가 무너지기 전에 저 분쇄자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안 좋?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 무슨?
광물이 부족해.
저기 균열이 하나 보입니다. 공허 분쇄자가 저기서 금방 튀어나올 겁니다.
에이, 뭐 무슨 일? 안 좋? 네, 뭐 무슨 후방 지원? 네. 야, 야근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해. 거긴 건설 못해. 않겠어?
에이, 계속 안 좋은 일인가요? 네. 안 좋은 무슨 일? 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모자라.
네, 네. 안 좋. 뭐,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일? 네. 무슨 일? 안 좋. 계속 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 무슨 일? 네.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야, 약은 뭐?
날 재밌게.
에이, 안 좋은 일인가요?
<laughs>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그거 괜찮겠네. 부수는 건 나한테 맡겨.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 무슨 일이죠? 가자.
기꺼이 도와주지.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무방비 상태로 당해선 안 돼.
준비 완료. 에이, 계속.
음? 그래서?
에이, 안 좋은.
그거 괜찮겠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날 재...
뭐, 무슨 일이죠?
항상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laughs> 말도 참 예쁘게 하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음?
상대는 테란 병력.
내 대원들은 날 재밌게
안 좋아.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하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날 방해하지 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도발적이야.
계속하세요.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조심하십시오. 녀석이 새하얗게 뜨거운 불길을 요새로 발사하고 있습니다. 저놈을 제거하는 게 사령관님의 주 목표입니다.
저 정도면 눈 감고도 날릴 수 있겠어.
해요. 예.
음?
네. 예, 예.
이 정거장을 어디에 순간이동시키면
광물이 부족해.
날
좋을까? 재밌게 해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도 참 예쁘게 하지.
우리 기지가 우리 건설 로봇을 괴롭히고 있어.
도발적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항상 이렇게. 음?
놈들이 요새에 엄청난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허 분쇄자놈들 그만둘 생각이 없나 봅니다.
저그가 적병력을 물리칠 것임.
아, 맙소사. 또 우리 목숨을 노리는 놈들이 나타나셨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찬란했다니. 그러고 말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는 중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예.
동맹이 전투 중이야.
함대가 출격 준비를 마쳤다.
도발적이야. 말 날 재밌게 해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는 중이야. 무슨 일건 그거 그래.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기꺼이 도와줄게.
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공허 분쇄자들이 우리 문을 두드리는 것
광물이 더 필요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같습니다. 맞이할 준비를 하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
그거 항상 이렇게. 그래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꺼이 <laughs> 세상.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날 노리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용병을 구한다고 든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뭐든지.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은폐 유닛 발견. 탐지 필요함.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세요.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그래서 도발적이야. 날 재밌게 해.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음.
분쇄자들이 도착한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허로 돌려보내십시오.
부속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진행 중.
자치령 함선 이동 중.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저승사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거 괜찮겠?
네, 갑니다.
항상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허 분쇄자의 소멸이 확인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꺼이 날 재밌게.
밤까마귀
균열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분쇄자들을 바싹 구워버릴 준비하십시오. 금방 나타날 겁니다.
갑니다.
그러고 말고.
에이, 후방 지원 계속하세요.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기꺼이. 그거 괜찮겠네.
다시 두렵지 않나. 좋다. 뭘?
말도 참 예쁘지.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중요한 라저.
그래서
출동 가능합니다.
활주로를 만들어야 타격 전투기의 지원을 받을 수 있다.
우주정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그거 괜찮. 그래서 재밌게 해줘.
망했다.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여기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요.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기꺼이 도와주지. 그래서
보급고가 모자라. 더 건설해.
마음대로 하세요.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분쇄자들이 출현했습니다, 사령관님. 모조리 불태워버리십시오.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재미만 있다면. 그래서 항상 이렇게 사... 세상 뭐든지 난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그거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놈들에게 대천사가? 내가 그렇게 찾아 헤매던 녀석인데! 저기 부착이 있는데 저 대천사를 박살내 주십시오. 제가 다시 조립할 수 있게 말입니다. 저기요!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 보호하겠다. 특히 일하러.
요새가 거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제거하십시오.
반드시 보호하겠음.
공허 분쇄자가 제거되었습니다.
적들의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어. 금방 도착할 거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전장의 균열 다수가 포착됐습니다. 상대해야 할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자치령 함 즉시 출격 가능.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모자라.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어마무시한데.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라자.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대천사가 어디론가 도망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공격하기 전까진 십중팔구 자가 수리를 할 겁니다. 끝난 겁니까? 하, 저 녀석 싸움 좀 하나 싶었더니만.
둘러싸였습니다.
재미만 있다면. 음? 날 재밌게 해줘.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밤까마귀 가동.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뭔 일 있어요?
그래서
안 좋은 일인가요? 마음대로 하세요.
마 그거
광물이 부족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그래서
재생 시작.
난
병력을 치유하겠음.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업그레이드 끝.
무기를 장전하십시오.
광물이 모자라.
분쇄자들을 청소할 시간입니다. <laughs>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야, 가는 중이야.
공허 분쇄자들이 요새 천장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용병을 구한다고
아, 그 말은 즉 상황이 안 좋단 말입니다.
정신 나간 어떤 용병과 힘을 합쳐 한번 보호해보지.
그거 그래서 뭐든지 항상 이렇게 음 기꺼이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가서 저 공허 분쇄자 좀 처리해 주시면 아주 고맙겠지 말입니다.
난 보통은 맵만 지켜주지. 하지만 이번엔 예외로 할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공격을 개시한.
이런 거라면 미래가 최고지.
이러다간 요새가 산산조각 날 것 같습니다. 공허 분쇄자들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멋진 전투였습니다. <laughs> 이제 세 번만 더 싸우면 끝입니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좋았어! 우리가 해냈습니다. 다음번에 이곳에 오시면 일 차는 제가 쏩니다. 약속하지 말입니다. <laughs>